아, 미쳤다. 이거 도가니 양 실화야? 와, 너무 맛있겠다. 아, 맛있어. 응? 와, 너무 맛있는데? 와우.
처음으로 애기랑 같이 검진하러 갑니다. 초록색 검문이고.
예쁘지 않아?
확진자라 쭉 하는 게 아니니까 대충. 그래서 쉬는 날 없이 쭉 가는데 김숙 언니가 카메라를 켰습니다. 돌아다니면서.
여러분, 제가 감기가 계속 안 낫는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병원 좀 갔다 왔어요. 이 코프 시럽? 이거 먹으면 저는 가래가 좀 빨리 괜찮아지던데 이게 약간 치료 목적이 아니라 금방 괜찮아지게 하는 그런 마약성 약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추천은 안 하신다고 했는데 제가 레슨 가거나 노래할 때 너무 가래가 껴서 노래를 못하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처방을 해달라고 했어요. 그리고 제가 가는 약국에 항상 이렇게 레모나를 챙겨주시는데 제 비타오백이랑 박카스 러버인데 레모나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갈아탈게요. <laughs> 잉? 이거 왜 두 개 왔지? 나 언제 다 먹어? Oh my god. 제가 하나만 시켰는데 왜 두 개가 왔죠? 알배추. 응. 아, 힘들어. 청경채. 제 당근라페 해먹으려고 whole grain 머스타드를 시켰는데 원래 이렇게 묽은 건가요? 엄마 집에 있는 건 빡빡했던 것 같은데? 몰라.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! 밸런스핏 종아리 마사지기를 샀어요.
제가 플레오를 본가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걸 써보고 너무 좋은 거예요. 그 정도로 돈을 쓰기도 그렇고 저 보라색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<laughs>
한번 사봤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거 언박싱을 찍을지 말지 고민 중인데 오늘의 택배 언박싱 끝! 저녁 먹으려고 하는데 어제 장 보면서 사온 이 컵누들 마라탕으로 다이어트식 마라샹궈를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안돼, 타지마, 타지마, 타지마!
음?
이거
아니 이거 그냥 마라샹궈인데?
너무 궁금하죠.
이거 다 먹지도 못했는데 자리가 남아서 베이글을 또 보내줬나 봐요. <laughs> 이거는 저희 엄마 아빠 가게에서 하는 보쌈 이렇게 소포장해서 보내주셨거든요. 이거 다 먹었는데 또 보내줬어요. 저 지금 딱 대자연의 날인데 아싸! 이것도 저희 엄마 아빠 가게에서 하는 막국수인데 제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비법 한약 소스 쌈장이에요. 기다리던 저희 집 김치. 진짜 저희 할머니 김치 짱이에요. 저희 집 족발. 저희 집에 김치통이 이거 조그만한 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남은 김치를 다 먹어버리고 오늘 이 김치를 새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고정시켜놨어요. 여기랑 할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애기들 장난감이 또 좋아할 것 같이 생겼어요. 소리 나는. 일어나가지고 엄청 오랫동안 버티거든요. 이렇게 버티다가 두 개가 이제 뚫고 나왔단 말이에요. 얘 올영 페스타 가가지고 닥터
아워베이커리 소금빵 팔길래 사왔는데 저 이렇게 소금 많이 들어간 소금빵 처음 봐요.
이거 숨어봐. 이렇게
컨트롤하는 거야, 이걸로? 오, 너무 신기하다.